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예, 충남 아, 태안군 소원면에서 수리를 보내주신 예, 일본에서 직접 구입해서 한국에 가져오셨던 이런 기계죠. 근데 이제 아, 기계 고장으로 예, 몇 년째 사용을 못하고 계셨던 이런 기계입니다. 예, 이 기계의 이제 고장 원인은 어, 이 수평가마 기계를 두꺼운 옷감을 박아가지고 예, 보시는 것처럼 요 반달 북집이죠. 요걸 북톨이라 그러고, 예, 요걸 북집이라 그럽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요 사용하셨던 기계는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 밑에, 아, 밑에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 많은 흠집과 홈에 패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 북집이 이 가마에서 이탈되었을 때 이 폴리 바퀴를 돌리거나 페달을 밟아서 어, 무리하게 움직이면은 홈이 파입니다. 이럴 때는 박음질이 전혀 되지를 않고 실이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이런 상태가 되죠. 그러니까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일본 어, 북집 정품을 제가 가지고 있는 중에서 요걸 찾아냈습니다. 똑같은 사이즈의 제품을 일본 자놈 회사의 제품을 찾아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은 부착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걸 지지대라 그러죠. 요쪽에 북집을 지지해주는 이 지지대에 또 이탈이 생긴 상태에서 어, 재봉틀을 회전시키는 바람에 손상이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또 이제 수리를 하게 되었고, 정확한 유격을 맞춰주고, 폴리를 돌려도 꿈쩍지, 꿈쩍도 하지 않았던 이유는 일단 이 북집에 손상이 생겨서 타넘어같이 가마를 타넘어 버리는 바람에 재봉틀 작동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기계는 이제 일본에서 어, 일본 내수용 상품이기 때문에 일단 분리를 할 때는 이 핸들, 예, 손잡이를 먼저 빼내고 그 다음에 윗면 카바를 벗겨내야만 되게끔 되어 있는 이런 기계입니다. 이 바느질 패턴 다이얼을 돌렸을 때, 예, 바느질 패턴 다이얼이 꿈쩍도 하지 않았던 예, 이유는 예, 요 부분에 기어를 받쳐주는, 그 다음에 지그재그 레버, 이게 전체적으로 내부가 굳은 바람에 꿈찍도 하지 않아서 발생한 이런 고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모두 조정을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느질 채 패턴 창이라 그러죠. 돌리면 바느질 모양을 만들어주는 요 기능이 지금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그재그 폭, 땀수, 그 다음에 북측 가마, 실을 끌어올리는 요 타이밍이 정확한 위치, 요거는 아무래도 예, 전문가 분들이 예, 도움을 받아서 기계를 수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마침 똑같은 부품이 있어서 예, 교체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 분해를 해서 조정을 하고 이제 조립을 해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집 장착해주고, 그 다음에 정확한 홈을 찾아서 끼워주고, 커버를 열고 작업을 하시면 편리하겠습니다. 예, 내부의 이물질 같은 거는 수시로 점검을 해서 핀세트로 뽑아 주시는 게 아주 미싱 오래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북집 예, 끼워주고, 예, 전면에 보이는 이 두 개의 나사를 약간 풀어서 예, 핸들을 끼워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제는 예, 한 손으로 들어도 예, 핸들이 빠지질 않죠. 이쪽을 두 개 나사를 풀어서 핸들을 빼면서 커버를 벗겨내야 되겠죠. 예, 위에 실 예, 보시는 것처럼 위에 실은 먼저 실패를 끼워 주고요. 그 다음에 아, 실패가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고정장치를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요 보시는 것처럼 검정색 네 발을 통과해서 일 번 되겠습니다. 이 번 폴리를 돌려서 삼 번 실채기를 걸어주고, 예, 그대로 내려와서 보시는 것처럼 앞에서 뒤로 위에 실을 끼워주게 됩니다. 폴리를 돌려서 밑에 실을 끌어올려주고, 이때 단 한 번에 걸려 올라오지 못한다면은 아, 타이밍에 이상이 생긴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럴 때는 기계 전체 하부를 다시 풀어서 타이밍을 맞춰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네, 옷감을 노루발 밑에 놓고, 예, 이 기계는 아, 일본 내수용이기 때문에 아, 정확하게 백십 전원에 꼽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요건 지금 백십 전원에 꼽은 상태예요. 그 다음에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바느질, 예, 후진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후진 바느질 패턴을 지그재그 바느질에 맞췄습니다. 지그재그 바느질. 그 다음에 예, 세 발 뛰기 바느질. 두 발은 그냥 가고 세 발째 건너뛰어서 세 발 뛰기 바느질. 많이 사용되는 어, 패턴은 아니지만 나무잎 바느질이라 그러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예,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잘 돼서 납니다. 이렇게 상단, 하단에 무늬가 나오죠. 예, 수리를 전체적으로 모두 마치고 예, 충남 태안 소원으로 보내주는 예, 일본산 자노메 제품 예, 피어리 십팔 제품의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